부상자가 비행기 밖으로 들것에 실려나가고 천장 곳곳은 배선이 보일 정도로 부서졌습니다. 의자도 허리가 두 동강 났습니다. 현지 시간 1일 우루과이로 향하던 스페인 국적 에어유로파 항공기가 대서양 한복판에서 강한 난기류를 만나 흔들리면서 탑승객 30여 명이 다쳤습니다.
De un momento para el otro se estabilizó, se fue en picada y toda la gente que no tenía cinturón se fue por los aires, se dio contra el techo, se lastimó, etcétera.
사고 당시 촬영된 내부 영상에는 머리 위 짐칸으로 굴러 들어갔던 사람이 구조되는 모습도 담겼습니다. 객실 군데군데 핏자국도 선명합니다. 결국 항공기는 목적지까지 가지 못하고 브라질 동부 나탈 국제공항에 비상착륙했습니다. 부상자들은 나탈 지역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Hubo gente que se quebró, que tuvo varias lesiones en los brazos, cara, pierna, en todos lados. Y bueno, más o menos hubieron 30 personas heridas. Y nada, la verdad que una sensación bastante horrible. Pensábamos que
이번 여객기는 보잉 787-9 드림라이너 기종이었는데 지난 5월 카타르 항공의 같은 기종 여객기에서도 난기류로 12명이 다쳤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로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난기류에 의한 비행기 사고가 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카타르 도하에서 아일랜드 더블린으로 향하던 카타르 항공 여객기가 현지 시간 26일 난기류에 휘말렸습니다. 승객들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Settled down now, but it was quite scary. The plane just seemed to go stop, which it didn't, but then dropped, quite a severe drop.
It was very scary, to be honest. Like I'm still shivering, right? It was for the 10 or 15 seconds, and that was the worst 15 seconds of my life. And I have seen few people, they were like literally flying in the plane.
승객과 승무원 등 총 12명이 다쳤는데 부상 정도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더블린 공항은 X 공식 계정을 통해 카타르 항공 QR017편이 예정대로 더블린 공항에 잘 도착했다면서 해당 편은 튀르키예 상공에서 난기류를 만나 승객 6명과 승무원 6명이 다쳐 도착 직후 응급처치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불과 닷새 전 미얀마 상공에서 난기류를 만난 싱가포르 항공 여객기에서 1명이 숨지고 80여 명이 다쳤습니다. 이 가운데 약 30명이 두개골과 뇌, 척추를 다친 걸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위기가 난기류 발생 빈도와 위력을 높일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머리 위 짐칸이 움푹 패여 있고 비행기 부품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서랍이 통째로 끌려 나오면서 식사를 준비하는 공간인 갤리도 난장판이 됐습니다. 승무원 얼굴엔 피가 흐릅니다.
현지 시간으로 21일 영국 런던에서 출발해 싱가포르로 향하던 싱가포르 항공 여객기 보잉 777-302R기가 난기류를 만나 방콕 공항에 비상 착륙했습니다. 비행기는 심하게 흔들리면서 수직 낙하했는데 항로 추적 웹사이트를 참고하면 3분 만에 1,800m 추락한 걸로 나옵니다.
And I ended up hitting my head on the ceiling, my wife did. Some poor people were walking around ended up doing somersaults.
이 사고로 73세 영국 남성 1명이 심장마비로 숨지고 70여 명이 다쳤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지 않고 있다가 공중으로 떠올랐거나 짐칸에서 쏟아진 짐에 부딪힌 승객도 있습니다. 비행기 안에는 승객 211명과 승무원 18명이 타고 있었는데 이 중엔 한국인 탑승객도 1명 포함돼 있다고 싱가포르 항공은 밝혔습니다. CNN은 위성자료 분석 결과 미얀마 상공에서 뇌우가 빠른 속도로 발달한 걸로 확인됐다며 이 때문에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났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